이십 연대 구중대 화랑 전우회의 사십여 년 만의 만남의 휴먼 드라마. 만남의 설레임 뒤엔 사십여 년 만의 만남에 대한 설레임들이 경부선을 타고 호남선을 타고 모여들어 서로 부둥켜 안고 그동안 변한 서로의 얼굴을 확인하고 서로의 안부를 묻는 감동의 물결이 한강수를 이루어내. 그 긴 세월을 이길 장사가 어디 있으리요. 그 세월, 그 장소에서 고락을 같이 했던 혈기왕성했던 그 청춘의 모습들은 어디 가고, 지난 그 세월의 나이테가 가득한 모습이었지만 이내 서로를 알아보고 얼싸안는 감동스러운 만남의 장면을 그 누가 연출하리요. 연어나 바다거북이 수만리 바다 속을 헤매다가 결국 자신들이 떠나온 곳으로 찾아드는 대서사시를 쓰는 것처럼 우리 전우들이 같이 했던 그 특별한 추억의 고향을 찾아 돌아오는 한 편의 감동적인 서사시를 쓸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같이 했던 그 세월의 의미가 각별했기 때문이겠지요. 역사적이었던 만남의 시간은 짧지 않았지만 나누고 싶은 말을 제대로 꺼내기도 전에 헤어짐의 시간이 빨리 다가와 헤어지는 아쉬움을 가슴 가득히 안고 다음을 기약하며 전우들이 떠나간 그 자리의 공허함을 무엇으로 메우려나.
자연식 정인목이 온다고 그랬잖아. 응? 응? 정인목이 온다고 안 했어? 모르겠어. 네가 온다고 그때 그랬지.
아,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광명역에 서명 안 하신 분 세 명이 한 명. 나중에 이름 그 사회가 잘 모르니까, 오랜만에 만나서 잘 모르니까 빼먹을 수가 있으니까 이름을 적어야 돼. 그래.
행산이야. 행산 늦게 와서 하는 거 아니야? 행산? 아, 마지막에. 행, 아니, 행산 마지막에 했어?
앞만 보고 달려온 지 어언 사십 년. 한 번쯤 뒤돌아보았으면 하는 바람이 없지 않아 있었, 없지 않아 있었으나 다행히 서울 화랑의 모임의 오진수 회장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이 모임을 주선하게 되었고, 또한 단체 카톡방을 통해 장윤식 전우의 매일 올려주는 병영일기는 아스라이 사라져가는 잊혀져가는 군 생활의 기억을 더듬게 되었으며, 전우들이 올려주는 이 사진과 주, 주소는 잊혀진 얼굴을 되살리며 전우들을 수소문하게, 수소문하여 찾게 되었고, 또한 그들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서울 화랑의 모임 오진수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럼 지금으로부터 준비된 동영상을 통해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민의례는 국기에 대한 경례, 애국가 제창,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및 고인이 된 전우에 대한 묵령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일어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극기 앞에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이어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및 고인이 된 전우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고 김경원 전우, 고 김의근 전우, 고 고용서 전우, 고 정효순 전우, 고 허철도 전우, 고 서정호 전우 여섯 분의 전우의 명복을 빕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전에 그 뇌경색을 해서 몸이 약해졌는데 많이들 봐주시길 바랍니다. 화랑의 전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린 여기에 하나님의 맺어준 영적인 연이 있어 화랑의 전우회가 이렇게 모여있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강산이 네 번이나 변한다는 사십 년 세월이 흐른 다음에 화랑의 정신으로 뭉쳐진 오늘의 만남이 영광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만화 속에 우주 공간을 타임머신을 타고 온 지가 충만되는 순간입니다. 국가에서 특별히 전력 증강을 위하여 계획하고 한날 항시에 고향에서 집단으로 편성된 중대원으로 군 역사상 처음 있는 강한 군인 역사 계획에 따라 여러분이 참여했다는 긍지와 명예가 있습니다. 밤낮 없는 훈련과 훈련 속에 걷고 뛰고 체력단련으로 우리는 아침마다 때려잡자 김일성! 서부수사 공산당! 무찌르자 북괴군을 외쳐대며 걷고 뛰고 체력단련으로 이어왔습니다. 우리는 수없는 전투력과 훈련을 키워왔으며 못난 중대장의 구른이 사골짝에서 아차하면 여러분을 못 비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좀 괴롭습니다. 그때 산골짜기에서 실물인 크레모아, 수류탄, 공격용 티엔티, 로켓포 이러한 많은 전쟁 물자를 실물을 가지고 훈련받다가 크레모아 훈련 시 전 중대원을 이끌고 크레모아 앞으로 모여서 들여다보면서 격발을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다. 뇌관을 꽂으려는 순간 뒤에 한 병사가 남아서 장스를 풀고 뇌관을 눌러버렸습니다. 격발기를 눌러버렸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저와 함께 모두 백이십 명이라는 인원이 백 영혼으로 죽었, 죽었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이 살아난 것은 제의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혜택으로 부-, 부활되고 부모님의 간절한 그런 기도로 살아났지 않나. 여러분이 제 인생을 사는 걸 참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과연 오래도록 건강하게 살을 것입니다. 그때 다 죽었다면 군 역사상 최고의 안전사고와 많은 인원이 살상될 것인데 그 순간 영 점 영영일 초의 순간을 딛고 살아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뵙는 것이 감개무량하고 옛날 받았던 그 훈련을 그 어느 누구보다도 어느 군보다도 군에 다가 있는 사람보다도 그런 훈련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특수훈련을 받는 실미도 병사들보다 여러분은 더 많은 훈련과 훈련 속에 화천과 파라호를 왔다 갔다 하며 화천 산골짜기 홍천 전 들판을 헤매고 훈련을 받아왔습니다. 그러한 막강한 전투력과 용기와 단체 병력의 그 힘이 너무 넘쳐 흘러서 여러분의 훈련 중 조그마한 그 트집을 잡는 수색중대도 아주 묵사발되도록 만들어서 전투력을 어찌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군에서 그 제대 말년에 여러분을 전부 다 각자 중대로 배치, 분산 배치해서 그 힘을, 잠재력을 재운 것입니다. 그때 힘과 전투력과 강한 의지가 이제는 늙어서 몸은 고장나고 있지만은 세월은 변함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세월 속에서도 변함없는 것은 옛날에 훈련받던 그 정신과 투지력과 이, 이 살아있어서 아직도 젊음이 숨쉬고 뛴뛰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모든 짐을 내려놓고 우리 가족, 우리 부모, 우리 마누라, 여보, 같은 여, 같은 보, 보배보, 여보, 가족을 사랑하는 마지막 여생입니다. 그때의 정열과 힘을 쏟아 우리 가족을 사랑하고 여보를 사랑합시다. 그래야만 이 늙어가는 여러분과 저도 훌륭한 가정과 건강을 유지하고 행복한 여생을 보낼 것입니다. 일전에 제가 뇌경색으로 쓰러졌을 때 그 순간에 많은 경험을 받고 느꼈습니다. 역시 십일 사단 마크 마냥 걷는 게 최고지 않느냐. 하루에 팔백만 원이라는 한 달 동안 팔백 원, 일 년에 한 천만 원 이상을 걷는다면 버는 것이요.
가정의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옛날에 화천골짜기부터 저 파라오까지 걷던 그 시절을 생각해서 매일 걸읍시다. 걸어야만 늙어가는 이 여러분의 전우의 건강에 또다시 다음에도 만날 수 있고 계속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입니다. 걸읍시다. 우리 모두 걷고 건강을 위해서 자기 몸을 생각합시다. 걷는 것만이 훌륭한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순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 이번에 느끼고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걷고 옛날에 훈련받던 그 정신으로 이어갑시다. 감사합니다.
만에 여러분들 만나니까 정말 반갑네요. 어, 다들 참 팔팔할 때 만났는데 다들 육십 대 후반을 넘어서 이제 다들 할아버지가 돼서 모습을 보니까 어, 참 감기가 새롭습니다. 또 이 영상이 좀 이따 나오겠지만도 아무튼 오늘 이 모임을 위해서 어, 서울의 그 화랑에서 어, 여기저기 뛰시고 또 소대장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해서 오늘 이 모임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것을 계기로 해서 앞으로 남은 후반 열심히 살아가면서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올해 또 연말이 돼가고 그러니까 하시는 일도 모두 좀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말 만날 때는 더 건강한 모습으로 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십일 년 전에 서울에서 내려가서 제천에서 어, 노후를 좀 보내기 위해서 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나는 길이나 어, 또 여력이 되신다면은 그런 지나는 길에 들려서 소주라도 한잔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임 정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말 종훈 씨 잘 들려요? 아, 들려? 아, 이거 분위기가 너무 딱딱한 것 같아가지고 군대도 아닌데 뭐 제대한 지가 사십일 년이 지났는데 이거 부드럽게 들어요. 여러분들하고 참 우리가 얼마나 보고 싶었고 이 격체질감을 느낍니다. 사실 이 모이게 된 동기는 서울에서는 계속 모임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그런데 이윤주 씨가 한번 모임을 하는데 소장님 그 우리 전우들 얼굴 한번 봅시다 해가 조수 해가 이제 시작을 한 건데 우리 장영철 분대장이 또 카톡 해가지고 모든 사람을 모아줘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실 윤벽희 뭐 키도 작고, 에? 그런데 뭘 했는지 궁금할 거 아니에요. 오늘 모인 거는 에, 내 소개도 간단히 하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어떤 방향, 그리고 소대장이 제일 여기서 사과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훈련을 너무 강하게 시켜가지고 그때는 좀 때리기도 때렸을 거고, 근데 본의 아니게 에, 너무 강한 훈련을 시키가 사실 미안한 마음이 되게 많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있다가 에, 중간에 내려갔죠. 삼십구 사단 가가지고 근무를 하고 고등군사반 가가지고 오십육 사단으로 왔어요. 거기서 연희동 전투중대장하고 작전과장하고 수도기계화 사단으로 가가지고 소령 진급하고 다시 이제 육군대학으로 갔습니다. 육군대학 갔다가 판문점으로 가가지고 일 사단 지오피 연대 군수과장하고 한양대학교로 가가지고 알오티씨 훈육관하고 다음에 삼십삼 단 갔다가 육군단 특공연대 갔다가 예편을 해가지고 이 거꾸로 됐구만. 이 장군 달고 이거 소대장을 하고 그러지. 다음은 누가 보시죠? 그 다음에 우리 임상훈 중대장님이 뭐 하실 말씀이 있대.
빨라.
중대. 다음에 또 할게.
아, 임상훈 중대장은 포병만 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잠깐 들어봐요, 잠깐 들어보고.
어, 어저께 참
야, 나, 야, 동진아, 참을게.
어저께 나도 우리 아들 집에 가려고 했는데 틀려가지고
지금 내가 한 삼 분만 참을게. 내가 삼 분만 참을게.
서병장 조용하소.
뭐 가보지도 못했는데 그냥 우리 선임 중대장하고 소대장이 나를 보루를 잡아놓고 그냥 가버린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같이 있었습니다. 이랬는데 어, 참 뜻깊은 밤이었고 어, 오랜만에 나도 술을 먹었지만 그래도 아직도 술이 안 깨가지고 왜 그 비싼 걸 먹고 난 다음에 빨리 깨 키우고 있을 것 같아서 아직도 지금 술이 덜 깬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뭐 아직도 뭐 덜 찼는지 아직 계속 비우고 있네. 세 병이나 먹었네.
어저께 내가 그, 저, 어, 열두 시 넘도록 그 얘기하면서, 어, 좀 자제를 좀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술 먹다 보니까 이그 동생이 막 이렇게 좌왕, 우왕, 우왕, 좌왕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대로 그, 어, 진행이 못 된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결정이 안 되면은 <clears throat> 다음 모임이 오이고 이번가 똑같이 또 이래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소장하고도 얘기를 했지만은 이번 모임에서 누구 한 사람이라도 회장이 뽑혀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돼야 다음에 뭐 일 년에 한 번이 됐든 이 년에 한 번이 됐든 육 개월에 한 번 됐든 같이 이 친구들이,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내가 중대원으로 온 게 아니고 화랑회의 회원으로서 왔지 내 중대장이 되는 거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내가 벌써 사십 년 넘게 내 얘기한다고 지금 들을 사람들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 여기서 전체 회장에서 한번 뽑아야 컨트롤이 돼가지고 각 지회에 좀 가서 활동할 수 있도록 누가 한 사람이 이렇게 좀 되면서 모임의 어떤 형태로 가자 하는 것이 좀 이렇게 되면은 다음에 모임에 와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무리 짓고 해서 앞으로 이렇게 좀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시간을 좀 유익한 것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니까 오늘 여기서 지금 이 끝나게 되면은 장소가 별도로 없어요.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어 내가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도 서울에서 지회를 운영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벌써 사십 년 이상 해왔으니 이거 원래 여기서 서울에서 누가 회장이 좀 하나 좀 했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돌아가더라도 그렇게 해도 오늘 여기서 한번 뽑는 것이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걸로 좀 개인적인 불만이 있더라도 어, 좀 일하시고 이렇게 해야지 그 개인 그 때문에 전체가 또 이게 파괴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 저 회장이 저 주최를 했으니까 어, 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서 중대장 소장이 나서서 하는 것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오 회장이 나서서 요거 좀 진행을 좀 간단하게 해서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회장 직함도 한번 맡아보세요.
이 전국 회장이요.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전우들이 참 보고 싶고 그리워서 모임을 추진했고 소장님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됐는데, 하여튼 우리 전우들 만나서 반갑고, 또 제가 좀 초대를 맡았지만은 우리 여기 오신 계신 분들 그리고 어저께 오신 분들이 모두 다 협조를 해 주셔야 이게 운영이 되지, 누가 한두 사람이 뭐 한다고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뭐 일반 지역 조그만 지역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전국적으로 하려면은 이게 모두 여러분들이 참 지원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좀 지원 좀 해주시고, 저도 저 나름대로 우리 저 뭐 충청도 대표로 하든지 한번 하여튼 내가 참 우리가 여생 얼마 많이 남지는 않았는데 참 이제라도 참 전후의 정을 나누어가면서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모여 힘썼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회장이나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건데 일단 내가 이티오한테
인생이 머리 좋대. 내가 내가 그거는 안 받고 싶어서 안 받은 게 아니고 어, 창호이 선배하고 그 관계 때문에.
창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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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하나 해주면 좋겠어. 하여튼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일단은 부산에 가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합시다. 그래갖고 형한테 연락을 한번 드릴게요.
야, 영진이가
영진이 형 다음에 부산에서 봅시다. 부산에서 보고 그 손을 들어가 버려. 아, 그러네. 보고 싶은 얼굴 보면서 보고 싶은 얼굴 보면서 형 마음도 이제는 어, 오늘 아까 우리 얘기 들었죠?
딸내미들이 다 서울 왔네.
영규 얘기 들었죠? 사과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풀어. 풀고, 풀고 이제 삽시다.
어, 많이 많이 와가지고 뭐 자리도
아유, 아유. 아, 나 애인 하나 생겼어. 애인 하나 생겼어. 진짜 멋지게 살았어. 인생 멋지게 사신 분이라. 감사합니다.
관리만 이렇게 하면은 아무 지장이 없다는 거야. 그냥 근데 약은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으려고.
야, 원겸이, 원겸이.
어, 아, 그래, 그래. 야, 형우 너 운전하지 마. 어? 차 어디 있어?
아, 차가 옛날에 관장이지.
전우들이 떠나간 그 자리의 공허함을 무엇으로 메우리오. 감사합니다.